여러분 안녕하세요.
사라졌어.
와, 불편한 동거 이 편. <laughs> 네.
짠.
요, 뭐야. 와, 미쳤다.
오씨, 헐. 어, 있어요.
우와, 와, 야무지네요.
이거 만드는데 하나도 안 깨, 안, 하나도 안 깨졌거든요.
아, 아, 아.
여기 저희 두 개 정도 있어요.
오, 여기 베리 왜 이렇게 많아?
어, 사냥하는 장면을 봤어.
베리 사십육, 오십일.
릴라티비 인테리어. 아, 저기 다 보러 가야겠다. 오케이.
이제 마모님은 파란색을 좋아하시니까 파란색 침대, 저는 중립을 지키기 때문에 보라색 침대를 놓겠습니다. 어, 벌써 놓으셨네요.
좀 많이 위험한데요? <laughs>
여기 마모님 침대예요.
그, 밥이 줄어들고 있어.
안 돼요. 저, 저 지금 애들한테 둘러싸여가지고.
탕 만들어 드릴게요, 제가. 지금 제작대 만들어갖고.
춘추이지. 어, 먹을 거 있다. 안 된다, 안 된다. 아, 잠깐만, 저 새끼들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잘, 잘 따.
다수정 동굴 한번 캐볼게요. 아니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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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고, 오! 오! 깼어!
십육 번 슬롯.
<laughs>
나이스. 그,
릴라님이, 릴라님이 흑요석 캐시니까 릴라님이 화염구도 하는 걸로.
이거는 하시죠. 이건 마모님이 해주시죠. 지금 <laughs> 화면 녹화가, 화면 녹화가 잘 안 됐으니까.
아, 제가 하면 되나요?
오, 한번 갑시다.
오! 출, 출발? 아, 나, 저희 블럭, 블럭만 챙기고, 이따가 탐색전, 탐색전.
아니, 아니, 저, 제가 파픽에서 팝을 튕겨내기 장인. 어, 아, 그냥 죽어.
내려와라, 내려와라.
왜 안 맞아 이거?
우와! 미친!
아, 잠깐만, 잠깐만요.
템 먹어줘, 템, 템, 템. 저 돼지한테 죽음.
네네. 먹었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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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요. 다 먹었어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. <laughs> 네.
아, 불편한 동거 일 일차 네더 갔다 옴 수고. 저도 shader 한번 껴보겠습니다.
아. shader는 국룰 요거. 저희가 시, 그 썸네일 찍을 때 쓰는 shader입니다, 여러분. 잘 보세요.
컴플레이터죠?
오늘 불편한 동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.
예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예.